다들 몇 단이야? 난 이제 6단 보고 있지. 오, 빨간 적에 떠적이라. 뭐야, 얘도 정해져 있네? 이런 게 어려워. 여기 좀 어려울 것 같다. 아, 어디까지 올리지? 와, 이거 뭐야, 민머리. 고양이 스님이래. 귀염. 뭐야, 벌써 나오면 어쩌지? 아니, 눈치가 있으면은 지금 나오면 안 되지? 눈치가 어디 간 거야? 눈치 밥 말아 먹었네? 어? <laughs> 응? 잘못 봤나? <laughs> 꿈을 꾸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전략을 잘 짜야 되겠는데. 아, 이거 참. 얘 뭐하는 애야, 스님. 이거 떠구나, 떠. 그래, 스님 잘 써보시고. 아니, 근데 이거를 진화된 상태로 줘야지. 어? 이 진화도 안 된 상태로 주면 어쩐다? 그래, 그래, 그래. 멈추란 말이야, 멈추란 말이야. 그렇지, 그렇지. 멈추고 치고, 멈추고 치고 하는 거야. 알겠지? 자, 움직일 때 멈추고. 멈춰, 멈춰. 그렇지, 그렇지. 멈추고. 좋아, 좋아. 스님을 계속 내야 돼, 스님을. 스님, 저 불교예요. 오, <laughs> 됐다. 스님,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해요, 감사해요. <laughs> 와우. 이거 하마터면 이거 <laughs> 떨어질 뻔했잖아. <laughs> 이야. 승단시험 2. 에이리언의 떠적이네요. 에이리언, 너 있는 적. 야, 너무 오랜만이야, 진짜. <laughs> 그래, 법사. 얘가 스님이었던 건가? 승려. 스님, 아, 맞네. <gasps> 세상에나. <laughs> 카메라맨도 많이 썼었는데? 넌 뭐였냐? 떠있는 적. <laughs> 와, 가보자고요. <laughs> 설레네요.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쉽다고요? 늘 제가 쓰던 캐릭터들과 함께. 아, 고릴라씨 나와주셨고. 방어적으로 내지 않아도 될 것 같다. 이거 쉬울 것 같아, 그쵸? 각성 무트 한번 보내고 아무거나 <laughs> 보내고 밀어서 됐네요. 그니까 이게 나 같은 사람들 때문에 캐릭터 제한을 둔 거였구나. 승단시험 6단 인정. 이제 7단이네요. <laughs> 아, 오늘은 되려나? 목표는 10단이야. 아, 이거 좀비 역시 화나게 하네요.
아, 캥거루한테 걸려버렸죠? 너무 적들이 잡스럽게도 나와요. 아니, 계속 나오세요? 양심 있으세요? 양심이 있으면 말이야. 또 나오면 안 되지 말이야. 양심이 있다면 말이야. 나 누구랑 싸우지? <laughs> 저놈의 목을 쳐라! 됐어. 승리. 아, 무난하죠? 빠르게 승단시험 2로. 오, 뭐야, 누구 나오는지를 안 봤네? <laughs> 아, 나 뭐 능력자니까. <laughs> 그런 거 안 봐도 뭐. 뭐야, 좀비가 나오네? <laughs> 에이리언도 나오네? 여기 다 나오는가 보다. 아, 크로노스 한때 저의 신이었죠. <laughs> 제가 힘들던 시절 크로노스 하나 뽑고 정말 광명을 봤었습니다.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. 너무나 추억이야. 나왔어, 나왔어. 뭐야, 별거 안 나왔네. 강무 쏘자. 각성의 고양이 무투. 가라. 가라. 내 앞길을 막지 마. 뭐야, 죽었어? <laughs> 아, 돈이 안 모이네, 막 쓰니까. 오, 얼굴씨 나왔어, 얼굴씨. 와, 그래도 막 가지고 왔는데 이거 운이 좋았잖아? <laughs> 예! 레어 티켓. 야, 이제 7단이고요. <laughs> 발단 승단시험. 오, 여기도 비슷한데 그냥 가야지. 아, 스피드 게임 하는 거죠. <laughs> 와라 와라 와라. 아, 그 캉캉 하나 있으면 좋았을걸. 살짝 아쉽네. 재수 밀고 안전빵으로 크로노스 하나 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강무로 가겠습니다. 뭐 안 나오니? 원래 나온, 나왔다. 못 보내네. 지급. 안 죽냐? 야, 오랜만에 보는 애들 완전 많아. 완전 반갑고. 잘 지냈어? 이제 적들도 반가울 지경. <laughs> 냥코 티켓 획득. 아, 여기 정해져 있는 거다. 아, 일단 알겠고. 화이팅! 얘 뭐였지? 아, 리젠트. 헐. <laughs> 아니, 이게 또 다 진화 전으로 주잖아요? 좀처럼 뒤로 물러나지 않죠? 근데 이때 갑자기 뜬금없이 빨간 적이 <laughs> 나온다고? 오, 생각이 있는 것인가? 아, 돈을 너무 많이 썼지 뭐야? <laughs> 요즘 나같이 뭐야? <laughs> 아. <laughs> <laughs> 결과는 파산이었다. 파산핑. <laughs> 패배. 한 번만 더 해보자. <laughs> 한 번만. 에이리언은 에이리언으로 막는다. 하나로 잘해보자고. 응? 이렇게 죽으면 어떡해. 너 300원이잖아. 300원. 야, 너 300원이야. 아니, 공격할 수 있는 애가 어떻게 쟤네밖에 없냐고. 야, 이거 좀 난이도가 높다. 이거 새로 들어오는 유저들 이거 어떻게 하라고 나도 어려운데? 아니, 저기요. 승급시험이요. 10단까지는 좀 쉽게 만들어줘야 좀 이 인간적으로다가 이 타산이 맞는 거 아니겠어요? 어떻게 뭐야, 뭐야, 또 나오는 거였어? 몰랐잖아. 어머, 어머, 잉, 잉, 잉. 죽었어, 죽었어. 그래. 멧돼지만, 멧돼지만, 멧돼지만 죽이면 돼. 아, 멧돼지 잡기가. 인생 멧돼지. <laughs> 멧돼지, 멧돼지. 71%? 이거 참. 승단시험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? 한 번만 더 해. 진짜 한 번만이야. 여러분, <laughs> 꿀팁 좀 <laughs> 부탁해요. 고마워요, 미리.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